24번. 무리함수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x, a는 0이 아니다의 그래프. 가로번 y는 루트 ax, a는 0이 아니다의 그래프. 자, 로마자 a가 0보다 클 때, a가 0보다 크다. 그럼 a가 0보다 크면은 근호 안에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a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 정의역 찾는 거예요, 정의역. 그러면 a 0보다 크기 때문에 양변을 a로 나눌 수 있어. 그러면 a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지. 그러니까 그냥 정의역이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야. 그럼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루트 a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치역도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온다. 이거 문제가 안 되지? 근데 이거 그래프를 좀 봐야 돼, 그래프. 그래프. 이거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거야, 이게. 그러니까 a가 0보다, 그러니까 이게 y는 루트 ax에서 a가 0보다 클 때다. A가 0보다 클 때. 그러면 a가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냐? A가 0보다 작으면은 ax는, 그러니까 근호 안에가 루트 ax, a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그럼 우리는 x의 범위를 구해야 돼. X의 범위. 그 양변을 a로 나눠. A로 나누면은 x가 되고 0이 되고 부등호 방향 바뀐다고. 그러니까 정의역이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돼. 치역은 그 0보다 작거나 같아도, 그러니까 그 x는 x 0보다 작거나 같다 돼. Y는 그러면 요거는 0보다 크거나 같잖아. 요거 요 자체는. 그러니까 그래프 이렇게 날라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요건 이제 y는 루트 ax 그래프에서 a가 0보다 작을 때야. 그래서 이제 그래프 이렇게 나가는 거고, 그래프 모양은 좀 봐둬야 돼. 그다음에 함수 y는 마이너스 루트 ax 그래프. 그럼 a가 0보다 클 때, 그럼 a가 0보다 크면은 근호 안의 식이 ax잖아. 그 ax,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지. 양변을 a로 나눠. 그러니까 a가 양수니까 a로 나눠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그러니까 정의역은 그대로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치역은 조심해야 돼. 뭐냐면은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치? 거의 마이너스 붙었지. 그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루트 ax는 0보다 크거나 같은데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그래프 이렇게 되나, 이렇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좀 봐야 돼. 그다음에 a가 0보다 작다. A가 0보다 작으면은 그럼 근호 안에가 ax가 되는데 ax는 아무튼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근데 양변을 a로 나누면은 x가 되고 여기는 0이 되고 부등호만 바뀌지.
그러니까 정의역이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되는 거야. 치역은 똑같이 y는 0보다 작거나 같다지. 요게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 마이너스가 붙어버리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그래프식은 뭐가 되냐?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 돼, 이런 모양. 그러니까 무리함수에서 요 그래프 4개가 나오는데 4개. 잘 봐야 돼. Y는 루트 ax, y는 마이너스 루트 ax. 그 y는 루트 ax는 그 위에 있는 거야, 위에. 그래서 a가 0보다 크면은 1사분면, a가 0보다 작으면 2사분면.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루트 ax 밑으로 있지. 만약에 a가 0보다 작으면은 3사분면, 0보다 크면은 4사분면. 문제 보자. 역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다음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각각 구하라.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왜 역함수의 그래프를 이용을 할까? 그냥 그리면 되는데 사실 그냥 그려도 되지. X에다가 뭐 하나 둘씩 집어넣어 가지고 연결해도 되지. 근데 이제 굳이 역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는 이유는 이 무리함수는 뭐랑 역함수의 관계가 있냐? 2차 함수랑 역함수 관계가 있거든. 2차 함수랑. 그러니까 2차 함수 배웠거든. 2차 함수. 2차 함수 배웠으니까 이용을 하자 이거지. 배운 거 한번 써먹자. 그래서 이제 y는 루트 x. 그러면 이제 얘 역함수를 이제 우리가 구해보는 거야. 그 함수 y는 루트 x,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x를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그 이제 우리가 양변을 제곱하는 거야. 양변. x가 나와야 되니까. 그 양변 제곱하면은 x는 y제곱. X는 y제곱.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여기서는 이게 이제 정의역이 되는 거고, 여기에서는 치역이 되는 거지, 치역. 치역이라고, 그치, y 범위니까. 그 다음에 x와 y를 서로 바꾸고 역함수 구해. 서로 바꾸고. 그럼 y는 x제곱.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치역이 정의역 되는 거지, 정의역. 여기서는 이제 정의역이 되는 거예요, 정의역. 정의역. 자, 그래서 y는 x제곱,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 그래서 요거죠, 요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쪽은 그리면 안 돼. X가 0보다 큰 쪽만 그려야 돼. 포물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줬고, 그러면 이제 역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함수 y는 루트 x 그래프를 그리면, 그럼 역함수의 그래프는 y는 x의 대칭이거든.
Y는 x. 그래서 y는 x 제곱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은 y는 x의 대칭 이동, 아니, y는 x 직선에 대칭 되려면 이렇게 그리면 된다. 요거 대칭. 대칭. 그래서 정의역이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고, y 치역도 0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지? 치역. 치역은 그러면은 요 치역은 뭐냐면은 얘. 그러니까 얘가 치역이 되겠지. 얘가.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이제 치역이 되겠지. 치역이. Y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지. 요런 거는 한 번만 하면 되고, 실제로 우리가 무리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이렇게 그리진 않는다. 개형만 알고 그리지 뭐 2차 함수 그려서 그리진 않을 거야. 한 번 해봐야 돼. 한 번. 222번. 222번. 자, 이것도 이제 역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 무리함수 그래프 그린 건데, 그러면은 얘는 일단 근호 안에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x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X의 범위. 아니, 하는 김에 y 범위도 하자. Y. 그 y는 0보다 크거나 같겠지? Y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요식 y는 이제 얘인데 얘 자체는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에서 그럼 이제 요걸 가지고 역함수 뽑아내려면 양변 제곱하면은 y 제곱은 마이너스 x. 그 x는 뭐가 돼? X는 그래서 마이너스 y 제곱이라고. 그럼 x에 대한 풀었지? 그럼 이제 x랑 y 바꿔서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제곱이 돼. 자, x랑 y 바꿨. X랑 y 바꿨기 때문에 얘랑 얘도 x랑 y가 바뀌는 거야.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y는 0보다 작거나 같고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정의역이 얘가 되는 거지. 치역이 얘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러면 요 그래프를 그리면은, 자, 2차 함수인데 앞에 마이너스, 그러면 위로 볼록이지, 위로 볼록. 그러면 그래프가 뭐 대충 한 이런 식으로 위로 볼록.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려지겠지? 근데 얘인데 어떻게 돼야 돼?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은 여긴 지워지는 거지. 이렇게 되는지. 요게 이제 역함수야. 뭐라고? 얘의 역함수라고. 그러면 얘 그래프를 그리려면은 얘를 x는, 그러니까 y는 x 그래프에 대칭 이동시켜야지. Y는 자, 그래서 역함수를 구했고 얘를 y는 x 그래프에 대칭 이동시키면 이제 그래프 나오겠지? 그럼 y는 x. 이게 이제 y는 x 그래프 요거에 대칭 이동시키면은 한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모양. 그치? 요게 이제 그래서 y는 루트 마이너스 x 그래프다. Y는 이제 그래프 그렸고, 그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정의역하고 치역. 정의역은 요거지. 정의역. 정의역.
자, 정의역 치역은 언제나 집합 표시해야 돼. 집합 표시해서 가로치고 x bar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치역 가로치고 y bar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이제 정의역 치역 되는 거지. 223번. 223번 y는 마이너스 루트 x. 일단 정의역 치역을 먼저 해보자. 정의역. 그러면 이거는 이제 근호 안에가 x니까 그 x 0보다 크나 같네. 이게 이제 나중에 저기 정의역 되게 치역은 얘가 0보다 크나 같으니까 얘가 그러니까 y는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 마이너스 붙었기 때문에 그래. 자, 이제 일단 정의역 치역은 구했고, 정의역 치역. 이제 그럼 이제 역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역함수 구해보자. 역함수. 그러면 먼저 어떻게 하냐? x에 대한 식 나가야 되니까 양변을 제곱해. 제곱하면은 y 제곱은 x 제곱 x네. 그러면 x는 y 제곱이니까 x랑 y 바꿨으면은 y는 x 제곱이라고. 근데 그럼 이제 우리는 요 그래프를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되냐? X랑 y 바꿨으니까 요것도 바꿔서 써야 돼. 그래서 y는 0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요거 이제 요것도 xy 바꿔 쓰지. 그러니까 x가 돼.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 그래프를 그릴 때 요 범위에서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고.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럼 이제 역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 자, 얘는 아래로 볼록이지 원점 지나면서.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자, 근데 정의역이 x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거든. x 0보다. 그러면 이쪽이 없어지는 거지. 요거지, 요거. 그럼 얘를, 이건 역함수 그래프, 역함수. 이건 지금 역함수 그래프라고. 그럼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무리함수 그래프는 얘를 y는 x의 대칭 역함수 그래프니까. 그러니까 y는 x 그래프는 얘지. 요거. 요거 대칭 이동시켜. 얘. 그럼 얘 대칭 이동시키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나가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게 이제 y는, 아니, 뭐야, 이거. 요거 마이너스 루트 x의 그래프가 된다. 이런 식으로 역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대칭 이동 시켰지, 대칭 이동. 자, 그래서 그래프 그렸고, 그럼 정의역은 요 그대로 쓰면 되지. 가로치고 x bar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은 치역은 얘 가로치고 y bar y는 0보다 작거나 같다. 224번. 224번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이거 정의역하고 치역을 먼저 구할까? 자, 정의역 어떻게 보냐? 이거 근호 안에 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거든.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보면 x는 0보다 작거나. 이게 정의역이 정의역. 그래서 정의역 가로치고 x bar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치역 구해요, 치역. 그럼 치역은 뭐가 되냐? 요 근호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거의 마이너스 붙었지. 그러니까 0보다 작거나 같다 되는 거지. 그래서 치역은 가로 y bar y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얘의 이제 얘가 일단 좀 써야겠다. 이거 일단 x는 0보다 작거나 같고 y 0보다 작거나. 이게 왜 이렇게 쓰냐면은 이거 역함수에서 우리가 범위를 잡아줘야 되거든. 자, 그 다음 어떡하냐. 우리는 x에 대하여 풀어야 되기 때문에 양변 제곱해. 그러면은 y 제곱이 되고 얘를 제곱하잖아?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도 제곱이고 근호도 제곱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근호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x가 나오지? 근호 안에 마이너스 x니까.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은 y 제곱은 마이너스 x가 돼. 그러면 x는 뭐야? x는 마이너스 y 제곱이지. 따라서 일단 xy 바꿨어. xy 바꿨으면은 y는 마이너스 x 제곱이다. 자, 그 다음 요거 그대로 xy가 바뀌지. 그래서 y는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 x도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 그러면 얘의 이제 역함수 그래프를 요 범위로 그려야 돼. 요 범위로. 그럼 이제 좌표 평면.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위로 볼록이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지, 위로 볼록. 자, 위로 볼록인데 뭐가 돼? x는 0보다 작고, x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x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는 없어지는 거지, 여기. 요거만 되는 거지, 요거. 요거만 되지. 그러면은 얘는 지금 뭐냐면은 역함수의 그래프로, 역함수의 그래프. 그러면은 역함수의 그래프인데, 그럼 얘를 이용해서 원래 함수 그래프 그리려면은 직선 y는 x에 대칭이 돼야 돼. Y는 x. 그러면 y는 x 그래프는 y는 x 그래프, y는 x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되지, 이런 식으로 직선. 여기 y는 x. 이거 대칭 이동시켜. 그러면 요 그래프에 대칭 이동시키면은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요게 그래서 뭐가 되냐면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그래프가 된다. 이렇게 이제 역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렸다. 이렇게 쭉 가겠지.
자, 그렸고, 자, 정역 치역 구했고. 225번. 다음 빈칸 알맞은 거 써넣어라. 함수 y는 루트 ax, a는 0이 아니다. 이 그래프. a가 0보다 클 때, a가 0보다 크면은 그러면 x, 정의역은 x 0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 y 0보다, 아 참, 집합 표시 이거 제대로 해. 제대로. 아이고, 집합 표시. 집합 표시해야 돼. 집합 표시. 가로치고 x bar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 가로치고 y bar y 0보다 크거나 같다. A가 0보다 작으면은 그럼 근호 안에 식 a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양변 a로 나누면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정의역이 가로 x bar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치역은 얘가 어차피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겠지. 근호를 가지고 있는 제곱근은. 그래서 치역 가로 y bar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함수 y는 마이너스 루트 ax 그래프 a가 0보다 크면 정의역 똑같지? x bar x bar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은 조심해. 마이너스 붙었지. 마이너스. 그래서 가로 y bar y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다음 0보다 a가 0보다 작으면, a가 0보다 작으면은 x bar x는 0보다 작거나 같아야 근호 안에가 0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지. 치역은 어차피 마이너스 붙었기 때문에 y bar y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아유, 힘들다. 좀 쉬었다 하자.